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6장입니다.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때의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였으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신명기 4장 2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찾게 되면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면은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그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이 그들의 삶 자체가 되어져야지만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그 땅이 축복의 땅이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역대상 28장 9절에 보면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주는 그 교훈이 나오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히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러니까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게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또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가장 큰 실수가 된다. 그러니까 꼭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만나라. 그것이 바로 이 다윗이 그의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내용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죠? 알지 못해서, 부족해서, 약해서, 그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가 되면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찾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와 주시고 어떻게든지 만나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 성경에 누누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이제 오늘 본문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벌어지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사마리아 여인은 사실은 예수님을 찾을 생각 자체도 할 수 없을 만큼 무너진, 삶이 무너져 내린 그런 여인입니다. 나 같은 자가, 나는 이제 내 인생은 끝이야, 절망, 아무 기대 없이 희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그 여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갈릴리로 올라가시는 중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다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절대 사마리아를 가로질러 가지 않습니다. 갈릴리로 올라갈 때 사마리아를 쫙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왜냐하면 사마리아는 저주받은 땅이에요. 더러운 땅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거기에 발을 들여놓기를 싫어하고 안 들여놓으려고 하는 것이 유대인의 아주 깊은 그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를 관통해서, 일부러 관통해서 가시는 것이죠. 그것도 정오에 딱 맞춰서. 정오라는 것은 해가 가장 강할 때예요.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정오 이때는 집에서 쉬는 거예요. 자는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그때는 돌아다니면 너무 뜨겁고 힘들고 덥기 때문에. 근데 그 시간대에 일부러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가지 않는 그 땅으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분명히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이죠. 일부러 가신 것이죠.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여인. 절망 가운데 살고 있는 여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가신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사람들이 아무도 다니지 아니하는 그 정오에 일부러 물을 길러 이 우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의 사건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내 앞에 서 있는 예수님, 그분이 바로 내 영혼의 갈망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생수라는 사실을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돼요. 그죠? 깨닫게 돼요. 믿게 돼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뻐서 너무너무 행복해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갖고선 동네로 들어가는 것이죠. 동네로 일부러 들어갈 사람이 아니에요. 동네로 사람 많은 곳에 절대 들어갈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사람을 피해서 정오에 사람 다니지 않는 그 시간대에 나온 걸 보면은 이 여인은 절대 사람 많은 곳에 갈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얼마나 기뻤던지, 얼마나 마음이 좋았던지 이 마음, 이 기쁨, 이분을 전하지 않고서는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있는 동네로 들어가서 와보라, 와보십시오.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가 아니십니까? 이렇게 외치는 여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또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대화가 쭉 이어져 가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된다는 것이죠. 주님을 만난 사람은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 가지, 주님을 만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에요. 찾으라고 했으니까 내가 열심히 찾으면 또 만날 수 있는 것이고, 또 내가 찾을 수 없는 그런 약한 상태, 절망의 상태에 있으면은 또 예수님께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시는 분. 나는 찾는 것이 믿음이고 주님은 찾아오시는 것이 사랑인 것이죠. 그 주님의 사랑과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합쳐질 때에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경에 나타난 놀라운 만남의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부분을 깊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그냥 손님처럼 어쩌다가 가끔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이 아니셔요. 가족 같으신 분이고 아버지 같은 분이시고 남편 같은 분이시고, 그분이 바로 그 주님이셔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항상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또 항상 우리가 그분을 찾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뭐하러? 하나님 만나러, 주님 만나러 나온 것이죠. 지금 주님 찾으러 나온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날 때에 날마다 날마다의 삶은 새로운 삶이 되어지는 것이고, 날마다 날마다의 삶은 은혜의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주님과의 만남의 역사라고, 만남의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씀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사야 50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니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아침마다 무릎을 꿇는 것이죠. 그 아침마다 계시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깨우치시고 학자같이 깨우쳐 주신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할 때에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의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3절에 보면요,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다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기다리는 이유는 뭐예요? 아침마다 새롭게 나에게 다가오셔서 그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은혜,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에. 예레미야 애가는 어떤 내용이신지 알잖아요. 바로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그 현장을 눈으로 목격하면서 눈물로 눈물로 회개하며 회개를 선포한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이고, 예레미야 애가는 바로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그 현장에서 눈물로 그 선포하는 그 예레미야예요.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새롭게 해주시고 주의 성실하심 크게 다가오는 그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슬픔, 그 절망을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뭐 크게 다르지 않는 것이죠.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막막하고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으로 새벽에 무릎을 꿇을 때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로 우리들에게 채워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하루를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를 직접 찾아와 주시기도 하시고 또 때로는 찾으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시는 것이죠. 찾으라고 말씀하실 때는 열심히 찾으면 되는 것이고, 찾아와 주실 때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찬양하면 되는 것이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절망 가운데 있던, 좌절 가운데 있던 사마리아 여인을 직접 찾아와 주시는 주님, 그리고 그에게 진정한 생수를 허락하여 주시고 진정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해 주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 찾아와 주시고 저희들 만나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성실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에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힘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가 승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만남의 역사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만나러 찾아오시는 주님을 마음으로 열납할 수 있도록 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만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은혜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